오늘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이제 입성하신 그 날이죠. 그래서 오늘을 종려주일이라고도 하고 또는 호산나주일이라고도 합니다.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나귀 타고 이제 입성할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땅에도 펴고 가지를 들고 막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면서 하면서 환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려나무가 승리의 상징이기도 하고 그래서 종려주일이라고도 하고 또는 한때는 호산나주일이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호산나라고 환영했기 때문에 호산나주일 또는 수난받으시기 때문에 수난주일 또는 고난주일이라고 했습니다. 호산나라는 뜻은 지금 나를 구원하소서 또는 이제 나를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구원해달라고 막 소리를 치는 거죠. 환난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로마의 압제하에 있는 그들에게 구원해달라고 큰 소리 소리쳤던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환영했던 이유는 바로 메시아 구원자로서 환영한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왕이죠. 세상의 왕, 다윗 같은 왕이 되어서 이제 나라를 구하고 정치, 경제 모든 군사적으로 종교적으로도 안정을 취해서 평화로운 세상을 요구했던 겁니다. 또한 그런 세상을 만들 줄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환영을 하는 겁니다. 몰랐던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들은 몰라서 일단 환영합니다. 그런데 일 절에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면서 맞은편 마을로 가서 나귀를 끌고 오라고 이야기하죠. 근데 주인이 뭐라고 하면은 삼 절에 보면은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하는 거죠. 참 중요한 말이죠. 주가 쓰시겠다. 그러면은 주겠다는 거죠. 그러면 줄 것이다. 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 라고 말씀하셨는가? 사 절에 보면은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스가랴 구 장 구 절이죠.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을 이루려 하셨다는 거죠. 그러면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스가랴가 선지자가 예언한 내용이 오 절이죠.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시온의 딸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사람들을 가리키죠. 그 주민 전체를 가리킵니다. 예루살렘 주민 전체를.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였나니, 왕이란 겁니다. 그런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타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바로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사야서 육십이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들을 이루기 위해서 그와 같이 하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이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의 얹음에, 옛날에 장군들이 전쟁터에서 승리하면은 개선장군이라 그러죠. 백마를 타고 아주 호화로운 모습으로 말을 타고 입성을 하죠. 입성하면은 양탄자를 깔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바닥에. 그만큼 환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제 왕은 왕이신데 오 절에 보면은 왕이라 그러잖아요. 내 왕인데 바로 나귀 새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말 안장 대신에 올리고 그의 얹음에 예수께서 그에 타시니라. 그리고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양탄자 대신에 그저 입고 있는 겉옷이 치마처럼 생긴 옷이죠. 보자기처럼 생긴 옷을 길에다가 깔고, 참 어렵죠. 이때 당시에 겉옷이라도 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오신다고 길바닥에 깔고 나무가지를 베어서 이제 길에다 까는 거죠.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면서 그들이 하는 얘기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더라. 이제 구원하소서, 지금 나를 구원하소서. 막 환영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그 과정이죠. 나귀 새끼를 끌어오라. 주가 서시겠다 하라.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죠. 여기서 우리 예수님의 전지성을 볼 수 있는 거죠. 나귀 있는 것도 알았죠. 주인이 뭐라고 하면은 뭐라고 그랬다고요? 주가 서시겠다고 그랬죠. 가서 이야기하는 건 주인이 내놨죠. 주님이 서신다고 했으니까 나귀를 내놓은 거예요. 우리 주님은 전지하신 분임을 여기서 가르쳐주고 있죠. 그리고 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 예수님은 왕이죠. 내 왕이 내게 임만하니. 우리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 그리스도라는 이름 속에 세 가지 뜻이 있죠. 구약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 기름 부었다는 뜻이죠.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었다는 뜻입니다. 이건 헬라 말이고, 그 다음에 메시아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기름 부었다는 뜻입니다. 뜻은 똑같습니다. 기름을 부었다. 그럼 구약 시대 때 임직할 때 머리에 기름 부은 분들이 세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선지자들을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고, 대제사장을 세울 때 머리에 기름 부었고 왕을 세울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던 거죠. 그럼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그리고 많은 전도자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전도했죠. 사도 바울부터 시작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는 거죠. 바로 예수로 전해지는 그 복음의 핵심이죠. 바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 아들 예수는 그분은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을 부었는데 그분은 우리의 선지자가 되시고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것을 전하는 거죠. 그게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선지자 일을 하신 것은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선지자로서 복음을 전했고, 복음을 전하니까 죄가 드러나죠. 선지자는 죄를 드러내는 사람들이죠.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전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히브리 말로는 나비라고 하죠. 나비. 입에 거품을 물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 주시면은 입에 거품을 물고 막 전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 말씀 전하는 내용이 구약의 선지자들이 보면 죄를 드러냈죠. 그럼 죄가 드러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대제사장이 되시고 친히 제물이 되셔가지고 오늘 저녁에 설교하려고 합니다. 제물이 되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다. 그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부활하셔가지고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온 세상을 통치하는 만왕의 왕이 되신 줄 믿을 수 있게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 목적이 왕으로 입성하셨는데, 그럼 우리 예수님은 어떤 왕이신가? 오 절에 보면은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지 않는 짐승을 새끼를 탔다는 거죠. 겸손한 왕이라는 거죠. 보통 왕들은 백마를 타고 큰 말에다가 화려하게 장식을 하고 안장도 화려하죠. 그거 타고 입성하고 또는 개선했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나귀 새끼 타시고 겸손한 모습으로, 낮아진 모습으로 입성하신 겸손의 왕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어떤 왕이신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찾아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십구 장 삼십팔 절. 찾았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탄생하실 때 천사들이 한 이야기하고 같죠?
누가복음 이 장에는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천사들이 환영할 때 했던 말하고 똑같죠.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여기 보면 왕이라 그러거든. 왕은 왕인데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영원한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죄의 담을 무너뜨리시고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친히 평화의 왕으로 오셔서 희생의 제물이 되셔서 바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죄값을 치루어 주시고 평화의 왕이 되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섬김의 왕으로 오셨죠. 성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철저히 섬기러 오셨다는 거죠. 그 마가복음 이제 십 장에 있는 내용이죠. 우리 예수님 오신 목적이 뭡니까? 섬기러 오셨다는 거죠. 심지어 자기 목숨도 섬기려고 오셨다는 것을 한번 찾아볼까요? 어, 마가복음 십 장, 오늘 오전에 설교할 본문입니다. 어, 사십삼 절부터 읽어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야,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섬기는 자 곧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합니다. 그래서 섬김의 왕, 바로 희생의 왕으로 오셨다는 거죠. 성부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 철저히 희생하시고 섬기신 분, 바로 섬김의 왕으로 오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이죠. 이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은 이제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는 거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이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그리고 온 성이 소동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누구냐 하거늘 우리 예수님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분은 겸손의 왕으로 왔었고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희생의 왕, 곧 섬김의 왕으로 오셨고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 그럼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고난 받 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오늘 주일이죠. 오늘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이죠. 시간적으로 보면. 그래서 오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 그래서 종려주일, 종려나무 가지고 들고 환영했다고 종려주일, 호산나 주일, 그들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환영하면서 외쳤죠. 호산나라는 것은 우리나라 만세하고 비슷한 거죠. 그렇게 환영을 했던 그들입니다. 그리고 들어가시는 것은 곧 수난, 고난당하시기 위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고난주일 또는 수난주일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는데 어떤 왕으로 오셨는가? 세상의 왕과는 다르다는 거죠. 겸손의 왕으로 오셨고 평화의 왕으로 오셨고 희생의 왕으로 오셨고 만왕의 왕으로 오셨다는, 왕중왕으로 오셨다는 말도 같죠. 그래서 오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제 왕으로 오신 사람이 또는 왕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인데 중요한 것은 십 절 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했다. 시끄러웠다는 거죠. 환영하는 인파들이 많았겠죠. 기대를 하고 환영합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사람들이 반도 뭐 거의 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온 성이 소동하였을 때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물어본 거예요. 이는 누구냐 하는 거죠. 그럼 예수가 누구냐? 이는 누구냐? 예루살렘에 나귀 새끼 타시고 입성하신 그분이 누구냐 하는 거죠. 호산나 나를 구원해달라고 지금 나를 구원하소서 소리 소리쳤던 그 예수는 누구냐는 거죠. 그러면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 예수는 누구냐는 거죠. 예수는 누굽니까? 나와 어떤 관계입니까? 뭐 아무리 뭐 예수를 환영한다 그러고 종려나무 가지 들고서 환영을 했다 한들, 오늘 종려주일을 지킨다고 한들 그분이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느냐는 거죠. 누구냐는 거죠. 누구? 예수가 누굽니까? 여기에 대한 대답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베드로 보고 저 사람들이, 제자들 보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님 그 알기를 원하시거든요. 우리 교회 그냥 다녀서 되는 게 아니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확실히 알기를 원하는 거죠. 신앙 고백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러는 엘리야다, 무슨 예레미야 선지자다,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니까 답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물어봅니다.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삼 년 동안 가까이 나를 따라다니는데 너희들은 나를 누구냐 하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했을 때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받았다. 개인적으로 복을 선포하는 데는 거기밖에 없죠. 우리 신앙 고백하는 사람은 복 중에 복받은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예수가 누구인지 신앙 고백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확실한 신앙 고백을 중심에서 한다면 그분은 틀림없이 천국 갈 사람이죠. 복받은 사람 맞죠?
그리고 너 이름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신앙 고백에 의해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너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거죠. 참 중요한 말이죠. 교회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여버리고 교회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왜 안 하는지 몰라요. 그 설교 여러 번 했고 성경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서 매일 생활하면 안 되죠. 매이면 어디서 매인다고요? 하늘에서도 매이는 거죠. 그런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신앙 고백하는 자들에게 해주신 거예요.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에서 안 매이도록 이 땅에서도 매이지 마라. 안 들어요? 누가 듣는가? 신앙 고백을 하는 자들. 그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나귀 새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분이 누구냐? 아는 사람이 그 말씀을 믿는 거예요. 아는 사람이 순종하고, 아는 사람이 예배를 드리고, 아는 사람이 기도하고, 아는 사람이 예수를 따르고 그분을 왕으로 모실 수 있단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 아침에 예수가 누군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저 지식적으로 아는 거 말고 체험적으로 알아야 돼요. 가져야 된다는 거죠. 신앙생활은 이론이 아니고 실제 상황이기 때문에 가져야 된다는 거죠. 아, 결혼을 이론으로 합니까? 결혼. 결혼을 이론으로 한 사람이 있어요? 없지요? 이론하지. 신부 신랑 이론하지. 그게 안 되잖아요. 이루어질 수가 없잖아요. 결혼이라는 것은 이론은 안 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당사자가 신랑 신부가 있어야 결혼이 되는 거죠. 오늘 우리 예수 믿는 거 이론이 아니라니까요. 신앙 고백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내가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는 거죠. 누구냐 하거늘 이 사람이 누구냐는 거죠. 그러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비아냥거리는 거죠. 진짜 믿음이 아닌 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나사렛은 후진 동네거든요. 거기는 선지자가 나오는 곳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탄생했지만 자라기는 나사렛에서 자랐죠. 그래서 그 나사렛 동네 그런 동네에서 무슨 선지자가 나올 수 있나. 비아냥거리면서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라 하니라. 이들은 환영한 거하고 신앙 고백하고는 일치가 안 된 거예요. 일치가.
하나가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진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 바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거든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소리쳤다면 그분은 우리의 구세주, 평화의 왕으로 왔었고 겸손의 왕으로 오셨고 만왕의 왕으로 오셨고 성립의 왕으로 오셨다. 고백이 터져 나와야 되는데 비아냥거리면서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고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고백되어집니까? 확실한 신앙 고백이 있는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확인이 없이 무슨 예배를 드리고 이 확인이 없이 무슨 충성을 하겠습니까? 근성으로 하지. 진실한 충성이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앙 고백이 확실해진다면 주가 서시겠다 하는 말, 삼 절이죠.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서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이 말씀도 함께 가슴에 와 새겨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주님이 서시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 주님이 서시겠다고 해도 쉽게 내놔야 안 내놔요? 내놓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이 서시겠다. 아니, 천국이 믿어지고 예수가 만왕의 왕이시고 나의 왕이 되시는데 주님이 서시겠다고 하면 왜 못 내놔, 내놔야지. 당연히 내놔야지. 이건 정말 쉽지가 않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깊이 생각들 많이 해봤어요. 왜 못 내놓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내일 예수님이 재림한다면 내놓을 수 있을 텐데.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저는 다미 선교회요. 막 직장도 사표내고 막 돌아다니길래 저 친구가 그게 폭바지가 있는 사람이 있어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 친구한테. 나 차도 없고 집도 없는데 그 시월 이십팔 날 갚을 사람들한테 그 집 내가 사게 살 테니까 소개 좀 해달라고 하니까 아직까지도 소개를 안 해줘요. 그러면 그들이 말만 막 직장에 나오고 막 돌아다녀도 시월 이십팔 일 간다는 걸 확실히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확실히 믿었으면은 집하고 차 같은 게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죠? 그래 내가 또 물어본 거예요. 왜 그거 안 주느냐고 그러니까, 아니, 가족들이 살아야 된대. 쓸데없는 소리 하지만 가면 같이 가야지 뭘 가족, 자기 혼자만 가라. 그게도 이중성이 있더라니까요. 물론 뭐 확실히 믿는 사람 만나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중성이 있는 거죠. 내일 당장 주님 재림한다면 내놓을 것 같지만은 그들도 안 내놓더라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뭡니까? 진짜 예수가 나의 구주로 나의 만왕의 왕으로 믿어져야 된다는 거죠. 가져야 된다는 거죠. 가져. 그래서 예수님이 내 피를 마시라, 내 살을 먹어라, 내 살을 먹어라, 피를 마시라는 것은 무슨 예수님이 그 식인종도 아니고, 그것 때문에 옛날에 우리나라 교회 역사 읽어보면 식인종이라고 막 그랬대. 피 마시고 살 먹으라 그런다고. 그건 밥을 먹듯이 가지라는 뜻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물음 앞에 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가 누구냐는 거죠. 오늘 예루살렘 입성하신 날, 그러면은 주가 서시겠다는 그 주님이 말씀하실 때 나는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가. 오늘 이 두 가지를 가슴속에 깊이 새기고 예수 안에서, 성령의 역사 안에서 답을 얻기를 원합니다. 답을 가지고 있기를 원합니다. 답을 가지고 있어요. 깊이 고민도 하시고 기도도 하시고 생각도 하셔서 여기에 대한 물음에 대한 답, 예수가 누구냐? 내가 화났을 때 예수는 누구냐? 내가 하기 싫을 때, 교회 오기 싫을 때 그 예수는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 물어보시고 대답 받으시고 주님이 나를 향해서 내가 서겠다. 그럴 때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분명한 신앙 고백이 오늘 새벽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이 입성하신 날, 개선의 날에 오늘 말씀 통하여 함께 은혜 받았습니다. 정말 예수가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지, 이는 누구냐 하거늘 그에 대한 확실한 신앙 고백이 우리들에게 있게 하시고, 나의 왕 되시고 만왕의 왕 되시고 구원의 왕 되시고 구원의 주가 되시며 또 대제사장이시요 선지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고백되어지게 하시고, 정말 그 은혜 그 사랑 감사해서 주가 서시겠다고 할 때 즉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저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복된 거룩한 주일, 특별히 오늘 종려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깊은 신앙 고백 속에 주님을 찬양 예배 경배 올려드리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오가는 길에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한 충성한 자들을 기쁨과 감사함을 하게 하시고, 모든 예배에 성령님 역사하사 영과 진리 예배되게 하시고, 최고의 최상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예배 가운데, 만남 가운데, 또는 우리의 모임 가운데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함께하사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오고 가는 길 안전하게 지키시고 운전할 때 앞뒤 좌우 살펴 자, 운전, 안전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육체의 질병으로 고난당한 자들을 사랑하사 치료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새 힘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 강장로님 하나님 부르시기에 또한 슬퍼하고 그러나 그 중에 위로 가지고 있는 그 유역들을 사랑하시고 위로의 영이 함께 하시고 소망의 영이 함께 하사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일천 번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고 회개하고 예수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물질 사용되는 곳에 영광 드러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광고드립니다. 저 어제 장로님 오후 네 시 십일 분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강영, 강용중 장로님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사일장이 되겠죠. 그래서 화요일 되고 상세한 것은 오늘 주일 낮에 제가 연락 오는 광고를 드릴게요. 주여 한번 물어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버지 감사합니다.